내적을 어떻게 구한다고?
음,
크기의 곱.
어, 음,
코사인 끼인가. 그럼 코사인 끼잉만 옮기자면은 크기의 곱 분의 내적.
어, 예, 네,
중요하다고 까먹지 말라고.
네.
응? A 벡터가 1하고 마이너스 2, B 벡터가 3하고 마이너스 1, C 벡터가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일 때 문제에서 A 벡터 마이너스 B 벡터 그리고 A 마이너스 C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할.
음,
그럼 뭘 떠올려야 되냐면 얘를 떠올려야 돼.
음, 음.
알았어? 먼저 얘부터 구해보자. 얘는
잠깐만요. 3에다가,
성분이 나왔잖아.
네, 곱해서 더하는 거였나?
뭔 소리야, 빼기인데.
아니, 아, 빼기, 곱해서 빼야 되나?
아니, 내적이 끼가 없다고. 빼기는 그냥 빼면 되는 거잖아. 아, 성분끼리 빼면 되는 거라고.
아, 2, 마이너스 1, 아, 빼. 네.
얘는 네가 빼봐.
마이너스 1, 2요.
그럼 이 벡터, 이 두 벡터가 성분으로 표현된 거잖아, 이렇게.
네.
얘하고 얘가 이루는 각이니까, 어? 코사인 세타는 뭐? 크기의 곱분의 내적이라고. 그럼 얘의 크기는?
얘 크기는 루트 씌운 거니까, 루트 4, 4, 4 플러스 1이니 루트 5요.
얘의 크기는?
루트 5요.
내적.
이거니까 2, 네.
성분으로 나서는 끼리끼리 곱해서 더하자고.
네, 더, 네. 2에다가 2, 0인데?
코사인 세타가 0이래. 그럼 세타는 뭐가 돼야 돼?
90도요.
자, 내적이 빵이면 이루는 각은 몇 도다? 90도다. 알았어?
네.
중요하다 그랬다.
네.
응?
그 옆에 것도 할까?
네.
비슷한 거니까 그 옆에 것도 하자. 자, 이 벡터의 크기가 3이고 B 벡터의 크기는 얼마래? 1이래.
네.
그리고 A-B 벡터의 크기는 루트 7일 때 이때 AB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래.
네, 루트 2, 7이래. 네.
이 각의 크기는 코사인 세타는 크기의 곱분의 내적이잖아. 내적이 안 나왔네. 자, 얘 보고 뭐 하고 싶어야 돼? 오늘 한 거잖아.
제곱.
제곱. 얘 제곱해주면은 결국 크기의 제곱은 결국 어떻게? 내적으로 이렇게 쓸 수가 있다.
네.
이 스케줄 연기 한 방에 써도 돼. 한 방에 할까?
안 돼.
결국 얘 제곱하는 거는 얘 제곱 마이너스 2하고 A하고 B의 내적 플러스 B 벡터 크기의 제곱이 7이다.
P, 2의 제곱. 네.
한 방에 써도 돼.
네.
응? 제곱할 때 그냥 가운데 것만 이렇게 내적으로 쓰면 돼. 플러스. 근데 얘가 나왔잖아. 얼마라고?
3이니까 9요?
그러면 9가 되겠고 마이너스 2 A하고 B의 내적 더하기 1은 7이란 얘기고, 이항을 시켜버리면은 뭐가 되냐?
네. 마이너스 3인데.
AB의 내적은 얼마다?
2분의 4. 아, 안 돼, 맞네. 2분의
근데 문제에서 뭘 구하래?
A, B가 이루는 각이.
A 이루는 각. 그럼 코사인 세타는 크기의 곱분의 크기의 곱. 크기 나왔잖아.
음,
크기의 곱 얼마? 3. 내적 2분의 3. 정리하면 2분의 1. 그럼 세타 얼마겠어?
음,
코사인 세타가 2분의 1이래.
네, 60도.
세타는 60도 3분의 8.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네.